안녕하세요. 귀요미입니다. 귀염귀염. 오늘은 여기 보이는 이 흰 종이를 엄마가 숨길 건데 그 종이를 제가 찾아볼게요. 지금 엄마가 숨길 겁니다. 자, 엄마가 지금 다 숨겼어요. 자, 그럼 이제 제가 찾아볼게요, 한번. 어디 있을까? 왠지 이런, 예? 엄마, 그런 작은 종이가 있을 리가 없지. 이런 데 또 찾아봐요. 자. 근데 또 이게, 여러분 지금 하나도 못 찾고 있어요. 아니, 어디 있는 거야? 여기 있나? 아니, 없는데? 아니, 어디 있지? 여기? 아닌데? 여기 있나? 왠지 여기 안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없네. 오. 아, 어디 있지? 아니, 어디 있는 거야? 아니, 어디 있죠? 아니, 어디 있는 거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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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대체 어디 있지? 쓰레기통에 나. <laughs> 아니, 근데 진짜 어디 있어? 어, 어디 있는 거야? 아니, 어디 있지? 여러분, 안 보여요. 여러분도 같이 찾아주세요. 흐흐, 안 보여. 어딨지? 그 마이크 안에 있으면 없네. 오, 엄마 못 찾겠어. 아니, 근데 진짜 어디 있는 거야? 포켓몬 카드 있으면. 아, 진짜 어디 있을까? 같이 찾아주세요. 어? 어? <laughs> 여기 있다. 여기 있어요. 근데 여기 뭐 있어? 접혔네? 자.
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엄마가 숨긴 종이 제가 찾는 거 끝났습니다.